네, 안녕하세요. 영일오빠입니다. 어, 제가 회사 생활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왜 회사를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언제 내가 회사를 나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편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느꼈던 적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회사 내 인사이동 이런 것 때문에 아, 내가 회사를 다닌다라고 해도 안정적이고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물론 저희도 작은 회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전국적으로 여러 지점이 있었고, 음, 각각 인사이동에 따라서 부산에 있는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오기도 했었고요. 뭐 서울에 있는 사람이 뭐 좌천 형식으로 돼서 또 다른 지방으로 발령이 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특히 제가 다녔던 회사는 경상도 기반의 회사였기 때문에 부산 쪽, 양산, 경남 이쪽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인사이동으로 인해서 좋은 보직을 갖고 뭐 지점장에서 본부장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그리고 뭐 서울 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서울 쪽으로 올라오면 아, 정말 성공했다. 지점장에서 한 단계 위에 더 훌륭한 삶을 살게 되는구나 라는 축하를 받으면서 서울로 올라오죠. 하지만 실상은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야 되고, 그리고 참 외로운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언제 느꼈냐면 끝나고서 회식을 하고 났었는데요. 회식을 할 때만 해도 회사 다닐 때 정말 많은 비용이 회식하라고 그리고 영업활동비로 책정이 돼가지고 저희는 회식이 좀 자유롭고 정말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술 먹을 때 정말 신나게 먹고 그리고 권위 있게 어, 내가 그래도 어떤 어떤 사람이다, 내가 이렇게 수십 명을 통솔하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으로 술을 먹었었는데요. 음, 술을 다 먹고서 돌아갈 때 보니까 아주 근사한 집으로 돌아가고 아니면 뭐 편안한 집, 이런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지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내가 버는 생활비는 다 가족들에게 보내주고, 그리고 나는 비용을 최소한으로 아껴가지고 아주 작은 뭐 원룸보다 좀 더 큰 그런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술을 다 먹고 나서 혼자서 그렇게, 어, 들어가는 본부장님의 모습을 보니까 참 이게 씁쓸하고, 이게 내가 이 회사에서 잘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모습을 내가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일이 한 번뿐 아니라 또 한 번 더 있었어요. 그 내수영업관리에서 정말 오랫동안 일을 하셨던 분이었는데 뭐 은퇴를 해야 될 시기인데 임원을 달지 못하니까 회사 내에서 뭐 전관예우 형태로 해서 뭐 총괄이란 직책으로 해서 내수 전체를 다 담당하게 했었는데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믿고 따르고 뭐 존칭을 부르면서 따르긴, 따르는 위치긴 했지만 다 끝나고 나서 혼자 쓸쓸히 돌아가는 모습들, 이런 것들 보니까 아, 직장인이 정말, 아, 직장인으로서 성공을 해서 내가 위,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해도 정말로 외롭고 쓸쓸한 자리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물론 임원을 달면 느낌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임원을 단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고, 임원을 달 노력으로는 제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제가 많은 거래처들 관리를 했었는데요. 거래처들 중에서 조금 똘똘한 사장들을 보면 그 네이버에서 제가 검색을 하면은 그 사람들의 프로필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영일오빠 타이어샵 아니면 뭐 영일오빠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그 매장과 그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이 나왔었는데요. 그런데 저는 회사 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내 이름이 공개되는 것이 전혀 없었던 거죠. 어, 나는 뭔가 좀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그 네이버 조그만 창에서 내 이름을 쳐도, 아니면 내가 나에 대한 스토리를 쳐도 아무런 내용이 나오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작은 업체지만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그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자료들이 나오는 게 그 당시엔 정말로 부럽더라고요. 나도 나가서 내 이름으로 어떤 일을 해서 사람들이 나를 찾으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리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왔는데요. 지금은 뭐 회사 나온 지 오 년이 훌쩍 넘었으니까요. 치기만 하면 정말 수도 없이 제 자료들이 나오죠. 이게 어, 그때랑 지금이랑 생각해보면 정말로 제 인생은 많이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세 번째, 세 번째는 제가 정말 좋아했던 사장님이고 제가 오랫동안 관리를 했던 업체인데요. 그, 그 사장님께서 정말 한 푼도 없이 진짜 빵원에서 사실 진짜 자살까지 생각하시다가 오 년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정말로 멋지게 성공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을 했죠. 어차피 나도 시간이 오 년이 지나가는데 내가 직장 생활에서 오 년이 지나가면 나는 일을 잘하는, 어, 직장인이 되어 있을 것이고, 내가 만약에 회사를 나가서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회사를 나왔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 영상을 제 동기들이나 제가 이전에 다녔던 같은 회사분들이 본다라고 하면, 아, 저놈 정말 많이 바뀌었고 뭔가 많이 나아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사실 제가 봤었을 때 그 당시에 그 사장님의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사실 자영업 그리고 내 일을 한다는 것이 아직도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 년 전과 비교했을 때는 완전히 제가 성장한 모습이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 그리고 제가 기술직 자영업을 하면 왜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나와서 창업을 할 때 어떤 창업을 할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시죠. 근데 제가 처음에는 동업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기술을 제가 익힌다 이런 생각은 사실 크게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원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사장이 기술을 하나도 갖지 못한다면 내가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도 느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실제로 기술을 갖지 않고 제가 현장에서 스스로 일을 하지 못한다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 나는 관리를 했던 사람이고 현장에 있던 분들은 이제 직접적으로 몸으로 일을 했던 사람들이니까 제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술을 갖고 나니까 아, 내가 더 잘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 같이 일하는 분들에게 더 좋은 회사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기술을 배우면 좋은 점은 뭐냐면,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를 나가면 내가 뭐하고 먹고 살지? 이런 걱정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막상 회사를 나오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업을 좀 크게 하고 그 당시에 버는 수입도 꽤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삼 년 뒤에 또 뭐하고 먹고 살지? 내가 오 년 뒤에 또 뭐하고 먹고 살지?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어느 정도 남을 가르칠 정도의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 내가 이제는 뭐하고 먹고 살지? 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내가 적어도 밥을 굶진 않겠구나. 내가 이 사업을 망하더라도 어디 가서 직장으로 취업하기에는 수월하겠구나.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제가 이 기술을 알기 전에는 아, 뭐라고 먹고 살지? 뭐라고 먹고 살지? 라고만 걱정했던 것이 이제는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가지고 더 잘 먹고 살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한층 고민의 수준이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아, 물론 이 자기 일을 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도 제가 늦게 남아서 이렇게 혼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뭐 직장 생활이었으면은 빨리 집에 가서 그냥 편하게 티비 보고 놀고 아니면은 뭐 게임하거나 이러고 있었을 시간에 저는 남아서 영상을 찍고 뭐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아니면 내일 할 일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저를 찾는 분들도 많아지고 고객님들이 아니라 주변의 친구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형님들, 동생들이 많이 소개를 시켜주기도 해서 항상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항상 이런 고민을 하시겠는데요. 뭐 나오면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쉽지 않은 시간, 어차피 시간은 흘러가는데요. 회사에서 오 년 버티는 것도 물론 쉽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날 것이고요. 이런 마음으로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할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갖고서 회사를 나온다라고 한다면 일 년, 이 년만 보고 나오면 아무것도 못하지만 삼 년, 사 년, 오 년 정도 보고 나오면은 어, 완전히, 완전히 아니지만 정말로 많이 다른 삶을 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오늘은 조용하게 혼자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편집 없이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일오빠였습니다.